자, 7강에 대한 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apiens Park Summer Poetry Reading and Conversation에 관한 다음 내용, 안내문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거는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내용 일치 문제니까 내용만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Sapiens Park Summer Poetry Reading and Conversation. 즉, 이 공원 이름이겠네요. 그죠? 사피엔스. 그죠? 사피엔스의 사피엔스. 사피엔스 공원의 여름 시 낭송과 뭐 대화, 뭐 이것이 제목이네요. 자, sit under the Sapiens Park tree. 이런 사피엔스 공원 나무 아래 앉으세요. 그리고 즐기세요. Beautiful poetry reading. 아름다운 시 읽기를 한번 즐겨보세요. 그리고 talks, 이야기들을 즐겨보세요. By 뭐에 의해서? Prominent, 아주 저명한 시인들에 의해서. 자, 저명한 시인들이 등장하나 봐. Throughout the summer, 여름 내내. 여름인가 봐. 자, among the poets, 시인들 중에 있을 것입니다. 뭐냐면 Pulitzer winner, 퓰리처상을 받은 사람이 그 안에 있어. 이 저명한 시인 중에. The poets will read. 이런 시인들은 읽을 건데 some of their poetry. 그들의 시를 읽을 것입니다. 자, 시인들이 자기의 시를 읽게 되는 거야. And then 그 다음에 lead the conversation. 그 다음에 대화를 이끌어 시인들이. 자, on creative writing. 어떤 창의적인 글쓰기와 관련한 대화를. 아, 그럼 이 글은 이 사람들은 창의적인 글쓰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게 될 거야. 자기 시를 낭송한 뒤에. 됐죠? 내용 정리. When every summer day. 자, 언제 하냐는 거죠. 매주 Tuesday, 화요일 날 합니다. From June to till August 27. 이 June은 July가 아니야. 6월이야. 6월 7일부터 자, 9, 8월 27일까지 자, 6시, 오후 6시부터 7시 30분까지 아, 시간 보이죠? 이렇게 1시간 30분간 하게 되는 거죠. Every라고 했으니까 매주 화요일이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6월 7일부터 8월 27일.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고, Event is free. 일단은 여기 행사에 참여하는 거 공짜인가 봐요. 공짜. And open to the public. 대중에게 열려있다. 즉 모든 사람이 참여 가능하다. 기억하시고, 자, books, 이런 책자들은 are available, 이용 가능한데 to purchase. 자, 어떻게 가능하냐? To purchase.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건 책은 구매할 수 있는 거 공짜가 아닙니다. For signing by the poet. 시인들에 의해서 signing된 그런 책자들은 구매가 가능하다겠어. 이건 공짜가 아니야. 자, in case of light showers. 아주 가벼운 소나기가 있는 경우에, 자, 가볍다고 하는 의해서 가벼운 소나기 경우에 an on-site tent. 자, 현장에 있는 텐트가 will be set up, 설치될 거다. 아, 그럼 텐트를 가져올 필요가 없이 거기서 설치가 될 거야. 준비가 되어 있어. In stormy weather. 만약에 폭풍우가 치잖아. 그런 날씨에는 we will move. 이동시킬 건데 그 이벤트를 to the indoor location. 아하. 자, stormy가 불 때는 뭐라고? 폭풍우가 불 때는 실내 장소로 옮긴다고 했어. Listed on the event page of our website. 우리 웹사이트 페이지에 이미 어떻게 할 건지 다 올라와 있나 봐. 어떻게 될 건지 리스트가 올라와 있나 봐. 자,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면 이쪽으로 하세요. 자, 내용 파악됐지? 여기까지.